사진 너무 예쁘게 나왔어.
그래? 어, 너 오늘 뜨지? 아, 내일 뜬가?
뿌염 안 한 게 진짜 활동 머리였을 줄이야. 나 뿌염 안 한 줄 아시더라고, 다.
그니까 어, 이게 뭐죠? 옴브레.
그라데이션으로 이렇게 점점 밝아지는 머리를 한 건데 다들 뿌염을 왜 안 시켰냐, 규리.
맞아.
그러셔가지고 좀 억울했어요, 여러분. 알파카 잘 봤어요, 안녕.
저 뭐지? 그때 지현이랑 같이 그때 언제더라?
지금 그 얘기하고 있었어.
무슨 얘기?
여행 가고 싶다.
나는 알파카 농장이 그렇게 요즘 가고 싶다고. 알파카 보러 가본 사람? <laughs>
알파카?
알파카 가봤어요? 플로버? 아, 아 알파카 가봤네. 알파카 보러 가본 적 있어요? 응? 알파카.
아, 맞아. 이따 얘기할게.
아. <laughs> 근데 그때 제가 알파카 농장을 가고 싶다 그랬는데 저는 그게 스폰지 진짜 몰랐어요. 저희 엄마가 알파카 농장을 갔다 와서 사진을 찍어서 보냈더라고요. 그래서 그날에 딱 브이앱 라이브를 해가지고 아, 알파카 농장 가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는 진짜 스포가 될지 몰랐습니다.
사진 너무 예쁘게 나왔어.
어, 너 오늘 뜨지? 아, 내일 뜬가?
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.
아니야! 오늘 아니면 내일이지, 맞지?
야!
오늘 아니면 내일이지, 맞지?
그냥 대놓고 얘기해, 하냐. 여러분, 저 오늘 떠요!
죄송합니다.
환영. 환영, 어.
아,
여러분, 세상 사람들, 장규리 사진 오늘 뜬대요!
아니야, 오늘 아니면 내일이라고 나는 말했어.
아, 그래. 내가 반응을 안 하면은 스폰지 모를 텐데 내가 너무 반응을.
그래!
아,
이건 반응이 문제야, 스포는.
한양 나한테 떠넘기지 마.
아, 그래? <laughs> 미안. 저희 언제 컴백하게요?
아, 나 진짜 웃겨서 못 참겠네.
왜? <laughs> 우리 언제 컴백하게요?
와.
어떻게 알았어요?
한양 왜 그래? 한양 진짜 나 진짜 나 심장마비로 죽을 것 같아.
알았어. 짧고 굵게 끝낼게. 이거 너가 하자 했다.